나왔다.
아, 어서 오세요, 진호님.
아, 노비서 목소리가 왜 그래?
아, 좀 아파가지고요.
노비서, 그 뭐 엉덩이 몇 대 맞은 거 가지고 지금 뭐 질질 짜는 거 아니지?
네. 아, 그때 조금 맞았는데 조금 많이 아프네요.
아파?
아, 안 아픕니다. 자, 설마 아프겠습니까?
그치? 노비서 뭐 됐고, 뭐 엉덩이 때린 건 좀 미안한데 솔직히 노비서가 좀 너무하긴 했어.
네네네.
날 버리고 간 거는 인정하는 부분이죠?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예, 뭐 노비서 하여튼 됐고, 오늘 일정은 무엇입니까 또?
자, 오늘은 저기 사파리 가가지고 우리 사자를 한번 교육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에? 사파리 가서 사자 교육해야 된다고?
네, 그렇습니다.
아, 사파리 가려면 좀 오래 걸리잖아, 그쵸? 아, 근데,
전용 비행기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네.
아, 일단은 뭐, 그거는, 아씨. 아, 근데 한번 오늘은 이수랑 같이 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수를 데리고, 뭐, 사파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럼 나 이수의 집에 먼저 가 있을게요. 뭐, 노비서 필요하면 전화할게.
네, 바로 그러면 이동하도록 할게요.
예, 노비서 또 엉덩이 맞기 싫으면 일 제대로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노비서 먼저 갈게요.
네네.
따따따따. 아, 이놈의 장마는 진짜 언제 끝나는 거야, 진짜. 아이, 아, 빨리 뛰어가겠다. 아, 비 다 맞구만. 와, 역시 이수네 집은 찹친당인가? 여기서부터 비가 딱 끊기네. 와, 역시 이수 이 자식은 똑똑해. 다시 일로 오면 그럼 비 오나? 와, 이수 대박이다. 여기다 딱 그 경계선을 쳐놨구만. 여기까지 비가 안 오네. 와, 역시 얘는 대박이야. 야, 이수야!
어, 뭐야.
이수야!
아, 진호야, 너 할 것도 없냐?
아, 야, 됐거야. 나 사파리나 가자.
아이, 웬 사파리 갑자기?
아니, 오늘 노비서가 사파리에서 사자교육 시켜야 된다고 그 스케줄 있거든? 아, 근데,
사자교육을 뜬금없이 왜 시켜?
아, 니 강아지 같은 거 동물 좋아하니까 니가 좀 해라. 나는 좀 귀찮다, 오늘.
야, 그러면 저거 내가 새로 만들고 있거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하늘 날 수 있어, 하늘.
우와! 또 새로운 연구야? 어. 어?
날개, 날개.
하늘을 나르는 갑옷이라고?
그래, 그래, 날개 갑옷.
뻥치지 마, 자식아. 하늘을 어떻게 날아. 무거워서 떨어지지, 우리들.
야, 에이, 기다려봐. 아, 지금은 비 오네.
비가.
야,
야, 근데 너네 집 진짜 대박이다. 여기서 딱 비가 끊기냐? 이거 채친단 뭐 그거냐?
아, 이거 내가 뭐 설치해놨어. 비밀이야, 이거는.
그러냐? 야, 하여튼 됐고.
우리 집만의 가보야.
와, 개쩔다, 야.
응?
야, 이거, 너 진짜 날 수 있어?
야, 비 그치면 한번 테스트 해보자.
그럴까?
어, 야, 마침 비가 그쳤다. 가자.
아, 진짜?
어, 가자, 가자.
야, 이거 나 입어도 돼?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나 이번에 사고 안 칠게, 알았지?
그래, 꼭 사고 치지 말고.
나 한번 입어볼게. 야, 이거 평범한 다이아 갑옷이랑 똑같은데?
그래, 어?
이거 우리 집에 널린 건데, 이거?
진호야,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왜? 왜?
진호야, 사용법은 알아서 터득해.
아, 야! 와, 뭐야! 와!
내가 알고 있어! 이수야, 이거 뭐야?
야, 나를 좀 믿어. 내가 그런 거 하나 못 만들겠니?
와, 개쩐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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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야, 야, 이거 입고 사파리 갈 수 있냐? 근데?
갈 수 있지. 이거 굉장히 빨라.
어, 진짜?
엄청 빨라 그거.
우와, 대박. 야, 너는 왜 안 입어?
기다려봐. 나도 하나 갖고 올게.
와, 이수야, 쩐다!
가자.
가자. 가자, 이수야!
어디 먼저 갈까?
오, 와, 야, 저쪽, 야, 야, 우리, 야, 일로 가보자. 와, 진순이 가볼까? 아니, 진순이 아빠한테 걸리면 또 죽음인데, 그치?
야, 야, 내 미련을 못 버리냐.
야, 야. 아니, 그냥 보기만 하자. 진순이 얼굴에 한번 보고 싶다. 가보자. 아, 여기 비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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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야,
아, 날개 젖는다. 아, 씨. 야, 어디서 가지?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야, 일단 맞다. 야, 사파리 가야 되잖아.
응.
근데 가기 귀찮다. 나 노비서한테 전화 한 통 때려놓을게.
야, 그럼 여기 내려가서 하자.
잠시만. 오. 잠시만. 뭐야? 아, 노비서 너 뭐하냐? 전화를 안 받아, 이 자식 이거. 야, 유수야.
응?
어떻게 되냐, 이거 또?
아이, 뭐 노비선님도 사생활 있는데 그럴 수 있지.
아니, 지금 근무 시간이잖아.
야, 그래도
아, 또 빠따 좀 맞아야지. 일단 카톡 남겨놓을게. 노비서, 너가 사파리 가서 사자 교육해. 됐어. 야, 나르자!
아유, 뭐 대충.
렉스 가자. 와우! 아, 저 이수, 진짜, 너 역시 내 친구야 썰어. 아, 또 비 온다!
야, 여기 비 온다, 비 온다.
야, 일단, <laughs> 날씨 그치면 가자. 괜찮겠지?
그래, 비 그치면 가자. 진호야, 진호야, 일어나라. 뭐하냐? 진호야!
야, 뭐야?
비 그쳤어, 비 그쳤어.
와우! 비 그쳤네?
그쳤어.
아, 잠시만. 침 좀 닦고. 아, 피곤해. 아, 나 요즘에 야구 동영상 보느라 잠을 못 자가지고, 아.
아, 야, 그런 걸로 시간 낭비 좀 하지 마.
야, 됐고, 야, 날라자! <laughs> 야, 됐고, 날라자! 와, 뷰티풀 플라워. 야, 이수야, 오늘 넌 색깔 좀 이쁘다?
내가 좀 좋아하는 색이야, 노란색.
그래? 야, 색깔 한번 바꿔볼까?
여기 너네 집 아니냐, 근데 여기?
야, 맞다. 잠시만, 야. 나 노비서 있는지 볼게. 스마트폰으로 카메라 확대해서. 뭐야? 야!
응?
야!
왜?
노비서 어디 갔어?
왜?
와! 땡땡이 친 거야?
야, 난 잘 안 보여.
야, 카톡 볼게, 잠시만. 와, 노비서 일십했어!
이씨?
어!
아유, 노비서님 이거만큼 너무 하셨네.
어, 진짜 노비서 오늘 엉덩이 불 좀 맞아야겠구만. 야, 됐고, 어디 가볼까?
여기 다리 위로 가자. 경치나 보자.
와, 야, 이 갑옷 진짜 마음에 든다. 야, 이수야.
응?
나 이거 헬기 타기 싫은데 나 갑옷 주면 안 되냐? 나 전용기 타는 게 너무 귀찮아, 요즘에.
에이, 반납해. 안 돼. 어쩔 수 없어. 가져가야 돼.
제발, 이거 줘.
야, 그거 아직 완성된 거 아니야.
야, 나 돈, 야, 100억 줄게.
야, 나도 돈 있어.
아, 맞다. 너도 부잣집 아들이지. 야, 제발 줘라. 여자 소개시켜줄게.
안 돼.
아, 진짜 나빴다.
관심 없어.
야, 일단 알았어. 아, 씨. 나 나빴어. 일단 나 타고 다녀야지. 오, 좋아. 아, 잠시만.
응?
아, 야!
나 오늘 저녁 약속 짓거든? 일단 이거 반납해야 될 것 같아.
응.
일단 가야겠다. 나 이거 입고 가면 안 되냐?
뭔 소리야. 반납해. 나도 오늘 집 가야 돼, 그거 들고.
아씨, 알았어. 일단 가자, 연구실로 가면.
그래, 가자.
아, 나 오늘 이거 입고 가면 안 되냐? 아, 나 오늘 이거 중국어로 그 저녁 약속 있단 말이야. 제발.
헬기 타고 가.
아, 진짜 치사하다. 넌 진짜 치사한 놈이야. 아,
야, 내가 다 완성되면은 그때 한번 생각해볼게, 생각이나.
알았어. 가자. 오! 아, 다 왔다.
아유, 힘들어라.
아, 진짜 반납해야 돼?
아니, 너나. 나도 이거 넣어놔야겠다, 우선.
아, 야, 가져가면 안 돼?
안 돼.
야, 간다!
안 돼. 가져와. 나 힘들어, 지도야.
아, 알았어. 아, 야, 일단 나 갔다 올게.
너 저 어디가?
너 중국 그 가서 밥 먹고 와야지. 약속 있어, 저녁 약속.
아, 그래. 가.
어, 상하이에서. 아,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나 이거 이제 집 가야지. 이거 놓고 이렇게 해놓고.
아, 알았어.
그래.
아, 진짜 치사하다, 진짜. 저기 친구라고. 아, 진짜 치사한 놈. 내가 그렇게 포기할 거.
야, 조심히 가라.
그래, 간다.
어, 그래.
어, 내가 그렇게 쉽게 포기할 것 같니? 오케이. 내가 그렇게 포기할 것 같으냐, 희수야? 나, 진호야. 우와, 부잣집 말썽꾸러기 진호라고, 자식아. 이수 갔으니까? 아무도 없다. 오케이. 일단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자, 이수로 스캔하고. 좋았어. 쓱. 오케이. 경보 안 올리고. <laughs> 이거지. 이거 가져볼까? 와우. <clears throat> 와우. 이게 정말 갖고 싶었단 말이야. 가져. 와, 이거 뭐 해볼까? 이수야, 미안하다. 내가 가져간다. 아, 좋다. 기분 좋다. 딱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역시 이 공기야. 아, 좋아. 아, 근데 장난 좀 쳐볼까? 몸이 슬슬 근지러운데. 아, 맞아. 집에서 내가 TNT 가져왔는데? 여기 있구만. 일단은 나를 안 빌려준 치사한 이수집을 좀 터트려봐야겠다. <laughs> 저기지, 이수네지. 좋아, 좋아. 이수가 오기 전에 집을 한번 터트려볼까? 어디 보자. 이수가 어디지? 저기 있네. 오케이. 이수가 못 보게. 탁탁. 이수야, 미안해. 니네 집 터트린다. <laughs> 과연? 이수야?
어이, 뭐야?
아! 아!
어이, 놀래라. 뭐야, 이거?
이수야, 안녕?
야, 너 뭐야, 그거?
이수야, 내가 좀 빌렸어.
야, 이거 내가 그거 가져가지 말라 했잖아.
이수야, 나 간다. 하하!
야, 너 좀만 기다려.
아, 재밌다. 이수 자식, 그러니까 진작에 빌렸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거 아니야. 됐어. 그 다음에는, 아!
노비서. 어?
야, 너 일로 와!
저 새끼 따라오네. 일단 노비서 집 가야겠다. 노비서 이 자식 내 연락을 씹어 감히? 기다려 노비서. 내가 노비서 집으로 터뜨리러 간다. 여기구만 노비서 집. 아이고 노비서, 이야 내 연락 씹고 저기서 뭐하고 있대? 아이, 나 노비서 걸리기 전에. 노비서 이거 월세집 아니야? 잘 가라고 노비서. 노비서 터뜨린다. 빵이야! 아이고
어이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하늘에 웬 날벼락이야 이게.
노비서!
아이 진호님 거기서 뭐 하고 계세요?
노비서 내 연락 왜 안 받았어? 딱 5초 안에 답해.
아니 그게 있잖아요. 그 무슨 연락 그거 그때 그 연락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아니 내 연락 안 받았잖아 노비서.
아니 그거야 당연히 사파리에서 밥 주고 있으니까 그 어떻게 연락합니까 그거.
아! 아 맞다. 아! 아 내가 간댔잖아. 왜 네가 갔어?
그 진호님이 그거 가가지고 사자 밥 주라 해서 저 심바한테 밥 주고 있었는데.
노비서 미안해. 나 도망간다.
저기요 진호님?
노비서 미안해.
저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노비서 내가 안 갈 줄 알고 미리 가 있었구나. 아 역시 똑똑하구만. 아 근데 미안하구만. 이거 어떡하냐? 아씨. 아 맞다. 이번에는 날 잡아갔던 진순이 아버지 경찰서를 한번 터트려볼까? 어차피 이 갑옷이 있으면 잡할 일이 없잖아. 오케이 좋아, 가보자. 어허, 기분지요? 여기구만. 진순이 아버지가 일하시는 곳이. 저 아버지 똑똑 거기 계시네. 아버지, 저를 저번에 왜 잡으셨어요? 몰래? TNT 하나 몰래 터트리고. 아이고 아버지 죄송합니다. 도망가야지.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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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호야, 또 사고 쳤니?
뭐야? 왜 안 날아져? 뭐야?
너 일로 와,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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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날아져? 야, 도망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이씨. 일로 와. 너 순순히 일로 와. 그거 내가 껐어.
야, 이수야.
내가 껐어, 임마.
이수야, 잠시만. 껐다고?
내가 껐어. 너 이거 안 가져갔지? 그 옆에 있던 거?
야!
야, 이 리모컨 하나면 그거 껐다 켤 수 있어.
아, 이수야, 나 지금 경찰 신고야. 나 끝장이야, 제발.
아니야, 너 경찰서 가야 돼. 빨리 가.
아, 제발! 안 돼, 이수야, 제발.
빨리 가. 너 넘길 거야, 내가.
안 돼, 이수야!
경찰 아저씨, 여기, 여기, 여기. 순순이 아버님. 여기, 여기.
안 돼, 이수야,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빨리 가라, 지도. 야, 이 자식, 너 또 들어왔어?
아.
이 꼴등 자식. 에이씨.
아니, 아버지.
야, 임마.
예.
너 이거 이번에 경찰서 끄신 게 얼마나 큰 일인 줄 알아?
아니, <laughs> 저 실수로 부셨어요, 실수로.
뭘 실수야, 임마. 너 저번에 그것도 실수야, 그럼?
아, 당연히 실수죠. 아니, 어차피, 저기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저는 어차피 돈 주고 나갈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아셨죠?
야, 이번 것도 돈 주고 해봐라. 너 이번에 이거 평생 썩어야 돼, 감옥에서, 임마.
어차피 진순이 아버지는 저에게 돈으로 안 되시잖아요. 전 맨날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자식, 야, 몰라, 이씨. 깜빡해서 썩어봐. 계속 너 내가 어떻게든 넣을 거야.
아, 또 나가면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심플 날개 갑옷 모드라는 모드를 사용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하여튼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수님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모드 상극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뿅!
뿅.